달콩달콩 달려간다 시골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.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. 추억이 살아 숨쉬는 곳 내 고향 정든 시골길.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들 다 태우고 달려간다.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, 서쪽엔 서해바다, 남쪽에는 한라산, 북쪽엔 백두산. 달리고 달리고 달려 달려라 내 꿈도 싣고 달려라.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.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. 달콩달콩 달려간다 시골버스야 힘차게 달려간다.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신나게 달려간다. 추억이 살아 숨쉬는 곳 내 고향 정든 시골길. 옆집 뒷집 시골 아줌마 옆집 아저씨 언니 오빠 다 태우고 달려간다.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, 서쪽엔 서해바다, 남쪽에는 한라산, 북쪽엔 백두산. 달리고 달리고 달려 달려 내 꿈도 싣고 달려라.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. 빵빵빵빵 기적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. 동쪽으로 가면 동해바다, 서쪽엔 서해바다, 남쪽에는 한라산, 북쪽엔 백두산. 달리고 달리고 달려 달려 내 꿈도 싣고 달려라.
빵 기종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. 빵빵빵빵 기종 울리며 시골버스 달려간다. 이거는 잘 모르는 관계로 장관치고 노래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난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 너는 나밖에 몰랐지, 너는 너밖에 몰랐지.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. 깜깜한 미로를 헤매이네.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. 끝없는 평행선 걷고 있네. 괜찮아요? 반키만 더 높여놔야겠다. 왜 이래 이거? 미쳤어. 누가 자꾸 막 돈을 자꾸 누가 나한테 돈을 자꾸 싸요. 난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. 난 나밖에 몰랐지, 너는 너밖에 몰랐지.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. 왜 이래 왜 이래 왜 자꾸 들어와? 자꾸 들어와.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. 청개구리님, 어머니, 일로니 감사합니다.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순 없는가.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. 우리 서로 좀 왜 이러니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누가 자꾸 이래. 캄캄한 위로를 받고 있네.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해요. 이거 신청곡이라서 열심히 불렀어야 되는데, 어머, 이거 왜 이래요? 이거 잠깐만, 이거 뭐야, 이게 뭔 일이야 이게? 어머나, 어머나, 어머나. 뭐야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야, 이거 어떤 사람이에요? 여기 있어요. 설마 을왕리 누구야? 을왕리 누구예요? 을왕리 누구예요? 여기 계신 분 아니죠? 야, 유튜브. 그리고 감사합니다. 을왕리님, 이응 리을리을님 감사합니다. 누구신지요? 상사와, 아, 이소영님, 제가, 아, 설마 우리 엄마 팬분들께서 또 설마 이렇게 저에게 감사합니다. 상사화를 제가 못 배워가지고 상사화 꼭 나중에 배워서 불러드릴게요. 이소영님 또 다른 저기 신청곡 있으시면은 제가 또 해드리겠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엄마가 오니까 역시 다르구만. 엄마가 오니까 뭔가 달라요. 또 여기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신 분 계세요? 남행열차. 알겠어. 내가 남행열차 불러줄게요. 내가 잘생겨가지고 그런지 잘생긴 사람 말을 듣고 싶어요. 엄마 또 이런다, 또 이래, 왜 이래. 이거 갈비님이야. 이거 갈비님이세요? 우리 엄마 팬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왜 이래? 어머나, 11, 열, 어머, 야이씨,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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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감사합니다. 엄마, 엄마 열심히, 엄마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그 가지 말아요랑 얼음새꽃을 불러야 되는데 엄마 노래를 제가 핸드폰에 없어가지고 못 불러요. 엄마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실은요, 저희 엄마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냐면요, 그 작곡가 정의송 선생님, 서울, 대전, 대구, 부산 찍고 아시죠? 매님은 어디로 갔나, 서울로 갔나, 그 노래 아시죠? 그리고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, 이 노래 아시죠? 그리고 요즘 막 미스터 트롯에서 그 저기 이거는 아실지 모르겠는데 님이요. 그리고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, 어른분들을 많이 아실 거예요. 못 잊을 사랑, 그리고 빠라빠빠, 그리고 장윤정의 첫사랑, 이렇게 엄청난 비비각시, 이런 엄청난 꽃물, 신유 가수님의 꽃물, 엄청난 그 작곡을 하신 분에게 노래를 두 곡 받으셨습니다. 저희 어머님이 얼음새꽃 가지 말아요를 부르고 계시는 가을이 가수님, 저희 어머님이신데요. 엄마 감사합니다. 제가 그 노래 불러야 되는데 오늘 저게 뭐 안 들어가지고, 아이고 엄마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나 진짜 엄마 없으면 어떻게 살았을까. 맞다 맞다. 내가 자꾸 막 이런 게 막 들어오니까는 정신을 못 차렸는데요.
누구야 또? 을왕리님 막 자꾸 하시고, 아이고 청개구리님 감사합니다. 박진홍님 감사합니다. 박진홍님 여기 계세요? 어머나, 그러면은 <laughs> 이제 노래 신청곡 남행열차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싸, 나 내일은 갈비 사 먹어야지. 내일은 갈비 먹어야지. 내일은 갈비 먹는 날, 갈비 먹는 날 남행열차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남행열차. 아이고, 어떡하지? 아이고. 예? 뭐를요? 을왕리? 여기 을왕리야? 미친놈, 미친놈 왜 그래요? 몇 살이세요? 쏘는 게 재밌었어요? 아씨. 아, 여기서 한 1,000만 원 더 쓸 수 있었는데. 아씨, 눈치 없는 새끼 왜 와가지고, 씨. 아씨. 그러면 제가 2차로 같이 노래방 갈 테니까 하던 거 마저 하세요. 저기 노래방 가서 해드릴 테니까 하던 거 마저 하세요. 아, 하던 거 마저. <laughs> 아, 장난입니다. 아, 어떡해요, 이게. 아, 남행열차 하려고 그랬는데. 아, 오늘도 예, 수고해주시는 우리 대한민국의 경찰관님 오셔가지고. 근데 있잖아요. 어제도 <laughs> 경찰 5번 왔거든요. 어제도 경찰관 5번 오셨습니다. 저기 하고 있잖아요. 그쵸? <clears throat> 근데 왜 저기는 계속 하지? 잘 가라. 경찰관 가는 건가? 우리 경찰관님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주세요. 이겼다. 잘 가라. 빨리 가라.
아, 큰일 날 뻔했다, 큰일 날 뻔했다. 잠시만요. 경찰관님 아직 저기 계세요. 아직 경찰관님 저기 계시거든요. 그러면은 우리 <clears throat> 아, 안돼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솔직히 이렇게 저희는 사람 얼마 없잖아요. 저기 보시면은 저기 뒤에 사람 엄청 많잖아요. 아, 저기 가면 더 난리 날 것 같아요. 왜냐면 바로 뒤에 해양경찰서가 있어가지고. 예? 여기가 살짝 그러네요. 경찰관분 가면은 다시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잠시 쉬는 시간을 갖고 경찰관님 가시면은 네? 네? 예? 네? 도네이션이 뭐예요? 아, 그거는 제가 그 구독자가 1000명이 필요해요. 그래서 제가 대신 돈 입네이션 하고 있습니다. 아직 100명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.